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국가유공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주제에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재확인 신체검사 어떻게 준비하고 등급 미달 후에 꼭 2년이 지나야만 신체검사 신청이 가능한가라고 이렇게 가끔 질문을 주시는데 그거에 대한 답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2년도에 의뢰하셔서 23년도 얼마 전에 재확인 신체검사를 통해서 상위 등급 결정이 되신 사례까지 오늘 한 번에 알아보고 또 추가로 문자나 댓글로 질의하셨던 내용에 대해서 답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보훈 신체검사 제도, 그러니까 용어와 관련돼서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신규 신체검사입니다. 등록 신청서를 제출해서 보훈심사위원회에서 국가유공자 요건에 해당하시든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에 해당하신 결정을 받으신 분들께서 신체검사를 하는 것으로 최초로 실시하는 신체검사가 되겠습니다. 자, 신규 신체검사의 결과에 대한 이의제기로 결과 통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보훈지청장에게 재심 신체검사를 신청해서 받는 신체검사, 그러니까 등급이 미달이 됐든 나는 7급을 받았는데 내가 규정을 보니까 7급보다 더 높은 급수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왜 이것밖에 안 나왔을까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 이의제기로 재심 신체검사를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중점으로 알아볼 재확인 신체검사, 일단 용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신규 또는 재심 신체검사에서 등급을 판정받지 못한 사람이 그 판정이 있은 날부터 2년이 경과하거나, 자, 잘 보십시오. 이제 간혹 오해를 하시는데 등급 미달이 되면 꼭 2년이 지나야지만 신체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 상이처가 재발이 되거나 악화시에 대한 내용으로 재확인 신체검사를 받을 수 있고, 이 재확인 신체검사 때는 신청서가 등록신청서 똑같은 걸로 작성을 해서 제출하면 보훈병원 신체검사 일정에 따라서 수검받는 신체검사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실제 사례를 드려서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판정 신체검사는 이미 상위군경으로 등록돼서 보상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 또 똑같습니다. 최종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날부터 2년이 경과하거나 상위처의 재발 또는 악화, 추가 상위처의 인정 시 관할 보훈지청장에게 신청서를 제출해서 수검받는 신체검사입니다. 재확인 신체검사하고 재판정 신체검사의 구분은 별거 없습니다. 최초의 등급 판정이 되셨느냐, 등급 미달이 되셨느냐에 따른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신체검사는 재확인 신체검사로 이제 실제 최근 상위 등급을 받은 사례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재확인 신체검사에 대한 내용은 앞서 화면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과거에 군에서 이제 훈련 중에 다치셨고, 그리고 본인이 이제 나홀로 신청을 하셔서 요건에 해당이 되셨었습니다. 근데 최초 신체검사 시에 등급이 미달이 돼서 이제 좀 나이가 좀 있으시니까 거기는 글을 읽으시고 2년이 지나야지 이게 신청이 가능한가 보구나 라고 해서 그냥 통증을 참아가면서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을 계속 하셨습니다. 그래도 점점점 악화되셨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은 그리 다니시질 못하셔서 2년이 지난 이후에 신체검사를 신청하려고 하니까, 재확인 신체검사를 신청하려고 하니까 자료가 뭐 거의 전무하셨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상담을 하셨는데, 이 상황으로 신청을 하면은 등급이 나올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셔서, 기본적으로 선생님께서 2년이 지나서 신체검사 신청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신청해서 신체검사를 받으면 악화된 부분에 대해서 입증이 제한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물어보셔서 사무실에 방문하셨고, 이분이 과거에 신체검사 받았던 내용을 보훈처로부터 관련 자료를 확인해서 그 내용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 악화된 상태에 대한 자료를 모았고, 또 그거와 관련돼서 검사도 받으셨고, 그런 자료들을 취합하는데 또한 8개월 정도 시간이 소요돼서 최종적인 진단서, 소견서, 그 다음에 검사 결과지, 영상 CD, 약 처방전, 기타 등등의 자료를 바탕으로 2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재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분께서 사전에 치료를 받고 더 악화됐다는 내용으로 진단서나 소견서, 기타 의료 기록을 준비하셨다면 2년이 경과하지 않으셨어도 진즉에 신청하셔서 상위 등급을 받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2년이 지나서 재확인 신체검사 신청하시는 거는 좀 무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간에 입증과 소명은 내가 하는 거지, 관계기관에서 입증해 주려고 하고 그 다음에 상위 등급을 주기 위해서 억지로 이런저러한 신체검사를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일단 내가 제출한 서류가 우선이고 거기에 있는 판정 의사 선생님들께서 그 기록을 다 보시고 질의를 하시고 난 이후에 심사를 하신다는 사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이제 유선으로 상담하셨던 내용 중에서, 나는 지금 몇 다시 몇 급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새로 아프게 됐는데 이것도 바로 신체검사 신청을 하면 등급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습니다. 새로운 상이처가 발생이 되거나 발병이 됐다고 하면 그것도 기본적으로는 요건 해당이 되어야 신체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고엽제 관련돼서는 고엽제로 파생되는 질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고엽제로 인한 등급을 받으시고 타 질병이 생기셨을 때는 고엽제에 의한 타 질병이기 때문에 바로 신체검사를 신청하실 수 있지만, 공상군경이나 재해부상군경 이분들께서 상이처에 대해서 다른 부분이 또 악화가 됐다고 하면 그 부분은 반드시 요건 심사 이후에 신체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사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마치기 전에 우리 군전문행정사협회 EasyArmy21은 전국 각 지역의 대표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고 또 고민을 함께 해결하기를 원하신다면 이 사진에 보이시는 각 지역 대표행정사님들께 연락하셔서 해결 방안을 꼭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전국 어디든 지원하고 있고 제주도부터 저 강원도 고성까지 원하신다면 언제 어디든 달려가서 지원하고 있고 또 그렇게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우리 EasyArmy21 군전문 행정사들과 함께 고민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재확인 신체검사 어떻게 준비하는 부분, 그리고 최근 상위 등급을 받은 사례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이 있기까지 건강하시고, 저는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